이게 더블 치즈 이것도 먹어볼게요. 이거 돈가스. 이거 토마토 소스는 아... 돈가스가 뭐 바삭하거나 뭐 그러진 않거든요. 음, 치즈의 맛은 잘 나네. 음, 계란이 있어가지고 되게 맛있어. 음, 계란 넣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. 우리 모짜랑 체다 같이 들어간 것 같아요. 먹다 보면 좀 묻을 수도 있지.
이게 뭔 햄치즈랑 햄치즈 스페셜이랑 뭐가 다른 거지? 그냥 양배추의 차이인가봐요? 양배추가 있고 없는 거의 차이인가봐요. 이거는 햄치즈인 것 같고, 이거 보면은 없어, 안에 보면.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은 음, 그냥 양배추가 들고 안 들고의 차이인가? 별 크게 다른 점이 없네. 이건 음, 새콤한 맛이 나면서 음, 물이 많이 떨어지는데 이거 양배추도 나오는 건가? 음, 물 떨어져서 먹기가 좀 불편하긴 하네요. 음, 종이 깔고 그렇게 먹으면 괜찮은데. 에더볼륨 팬가입 고맙습니다, 매력님. <clears throat> 물, 물, 한가득이야, 한가득. 그러니까 토스트에는 치즈랑 그 햄이랑 계란 후라이만 들어가면은 그냥 끝인 거야.
미끌미끌하네. 그리고 일반 뭐 햄치즈인데 이건 진짜 뭐 그런 게 없어요. 아, 여긴 치즈가, 치즈는 어디 갔대? 이거 햄치즈 아니야? 아, 위에 있구나. 위에 있어. 둘러붙었었네, 여기 보면. 음. 나 일반 햄치즈야. 이건 야채가 없어가지고 먹을 때 뭐 물이 떨어지거나 하지 않는데 맛은 그래도 좀 들어간 게 더 나은 것 같아요. 가격이 얼마더라? <clears throat> 이천육백 원이었나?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서울 집에서는 가장 기본적인 햄치즈. 음. 거기서부터 시작인 게 맞지. 아, 맛은 햄치즈 스페, 아니, 그러니까 뭐 햄 스페셜인가? 그거를 햄치즈랑 다른 거는 그냥 야채의 차이인데 가격은 한 삼백 원 정도 차이 나나? 야채 들어간 게 더 맛있어요. 음. 야채 들어가면 더 맛있고.
이거는 뭐 포테이토 피자 토스트인가? 이것도 가격이 좀 센 걸로 아는데 사천 얼마인가? 삼천칠백 원인가 사천 얼마인가 한 것 같아요. 여기도 안에 보면은 <clears throat> 뭐 해시 같은 그런 게 있고 치즈랑 또 계란이랑 예, 베이컨. 음. 그래서 그리고 이제 피자 소스인가 봐요. 저는 기본적으로 그냥 햄 스페셜인가? 그게 나은 것 같아요. 물 떨어지는 것만 빼면은 맛있는 게 햄치즈가 제일 짱인 것 같아요. 햄 들고 치즈 들고 계란 들고 해가지고. 다른 소스는 소스 자체는 별로. 그래도 치즈가 들어간 거야, 치즈. 음. 네. 그냥 좀 짠 것 같아요, 이거. 어디 포테이토인가? 그래서 그 짠지 모르겠는데 되게 짜요. 베이컨이 들어가서 그런가? 음. 어디서 좀 짜네.
<clears throat> 자, 좋아요, 구독 좀 눌러주세요. 햄 스페셜이 제일 나은 것 같아요.